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네, 우암도예에서 이렇게 또 화분이 왔어요. 화분이 와가지고 오늘 우암도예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입니다. 우암도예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경북 영주시 휴천 1동 1749-2번지에 있고요. 문자 주문하시는 번호는 010-9395-1775로 문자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. 문자 주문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주문해 주시면 되고, 너무 이른 시간이나 아니면은 퇴근한 이후 저녁 시간에는 뭐 전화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또 인터넷에서 또 우암도예 주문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인터넷 들어가시면 엑스플랜트 검색하시고 미니샵 들어가셔서 우암도예 검색하시면 또 이제 다양한 많은 화분들이 또 올려져 있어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주문도 가능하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사장님께서 깜짝 이벤트를 하고 계시잖아요. 그 깜짝 이벤트를 하고 계시는데 이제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한테 이제 화분, 그러니까 꽃이 없는 그냥 그 색깔 있는 화분, 네, 화분 그거 6,000원짜리 하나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꽃 화분 있잖아요. 기존에, 그러니까 요런 새로운 디자인 말고 이제 꽃 코사지가 이렇게 있는 꽃 화분, 그거 원래 12,000원짜리인데 그거를 두 개씩 드린다고 해요. 그래서 5만원 이상 주문을 하시면 무료 배송, 또 무료 배송이잖아요. 그래서 무료 배송에 그 다음에 이제 화분 18,000원어치, 네, 18,000원어치 해가지고 이렇게 그거를 이제 깜짝 이벤트 선물로 드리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그걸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 제가 오늘 29일 날 지금 저녁에 제가 촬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내일 하루가 또 이제 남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6월 30일까지 이벤트 적용을 해 주시거든요. 그래서 6월 30일까지 5만원 이상 주문하시는 분한테는 화분 2개, 6,000원짜리 하나, 12,000원짜리 꽃 화분 하나, 그 다음에 무료 배송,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종종 이벤트를 하신다고 해요. 그러니까 영상을 이제 그 알람 설정을 하셔가지고 자꾸자꾸 영상을 이제 수시로 보시면 좋은 이벤트에 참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네, 그러면 오늘은 어떤 화분이 왔는지, 네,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거를 한번 볼까요? 네, 이거는 진짜 요즘에 왜 디자인이 이렇게 바뀌었잖아요. 디자인이 바뀌어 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개인적으로 진짜 화분을 볼 때마다 막 진짜 얼마나 설레이는지 <laughs> 몰라요. 왜냐면 제가 꽃화분을 좋아해가지고 꽃화분 주문을 개인적으로 많이 했잖아요. 많이 했는데 이게 이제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고 나서부터 제가 요거를 협찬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내 돈을 주고 이제 사도 되는데 그게 또 <laughs> 조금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새로운 디자인의 화분이 그렇게 몇 개 없어요. 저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화분을 이제 받을 때마다 굉장히 막 두근두근하고 설레고 막 그래요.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요번 새로운 디자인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한답니다. 네. 그래서 이 화분은 몇 번이냐면 이거는 꽃 18번이에요. 꽃 18번인데 우암도에서 그 문자 주문하는 방식이 조금 바뀌었어요. 이게 바뀌어가지고 이제 화분 종류가 꽃 화분, 그 다음에 물레 화분, 그 다음에 이제 형님이 만드신 형 화분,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사장님이 세트로 해가지고 이제 내놓는 화분이 있어요. 특별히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는 이제 세트 화분 이렇게 해가지고 화분이 조금 이렇게 구분을 조금 지으셔가지고 주문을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꽃 화분을 주문을 하실 때는 꽃 화분 몇 번. 그래서 요거는 꽃 화분 18번이고요. 사이즈는 높이가 9. 네, 여기서 여기 높이가 9고요. 여기 넓이는 11. 이렇게 해가지고 원형 화분이에요. 이렇게 원형 화분이고, 네, 아래쪽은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굽다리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구분 이제 그 떨어질 염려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이제 안정적이죠. 네. 그래서 그 색감도 진짜 너무 이제 이렇게 그라데이션 기법을 써가지고 이제 꽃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그려가지고, 그러니까 색칠해서 그렸던 방식을 바꿔가지고 지금은 요렇게 이제 파내잖아요. 파내는 방식으로 먼저 그려가지고 그 다음에 색감을 이제 입히는데, 이제 너무너무 색감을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잘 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전에도 색감을 굉장히 좋아하긴 했지만 이번 새로운 그 디자인의 이 색감을 또 유독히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요, 진짜. 그래서 요거는 18번이고요. 꽃 18번. 원래 가격은 이게 18,000원이에요, 하나에.
이게 18,000원인데 요거를 50% 할인해 가지고 9,000원에, 네, 9,000원에 주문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꽃 18번, 네, 9,000원짜리, 네, 50% 할인해서 9,000원짜리 화분입니다. 자, 그리고 요번에는 요 작은 화분을 좀 볼까요? 근데 제가 이거를 받을 때 얘가 진짜 얼마나 늘씬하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. <laughs> 여기가 얘가 허리가 잘록하니 들어가가지고 어머, 얘가 너무 예쁘다. 막 진짜 막 S라인 <laughs> S라인 화분이다. 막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. 이 화분이 진짜 되게 굉장히 날렵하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우암도의 화분 특징이 여기에 얇잖아요. 얇고, 얘는 또 너무너무 가벼워요. 가볍고. 그러니까 다 아시잖아요. 우암도의 화분은 이제 얇으면서 가벼우면서 물마름도 잘 되고, 그거는 이제는 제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. 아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번 말씀드릴 필요는 없는데, 이것도 이제 새로운 디자인이잖아요. 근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막 이제 꽃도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하죠. 다양한데 이제 색감부터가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좋더라고요. 근데 얘는 진짜 너무나 막 이렇게 쭉 완전 잘 빠진 몸매. <laughs> 잘 빠진 몸매. 그래서 요런 거는 베란다, 예, 베란다에 공간이 조금 협소한 데 있잖아요. 베란다나 아니면은 걸이대, 이런 데 쓰시기 딱 좋은 화분이에요. 그래서 얘는 꽃 34번이에요. 꽃 34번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는 넓이가 12. 네, 여기서 여기 넓이가 12고요. 높이가 8cm 이렇게 되는, 네, 34번, 예, 꽃 34번 꽃 화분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큰 화분이, 예, 큰 화분이 왔어요. 사각 화분. 네, 사각 화분인데 얘는 이제 해바라기. 네, 해바라기가 요렇게 양면으로 이렇게 이제 그려져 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에 이제 파내는 기법, 네, 파내 가지고 그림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색감을 입히는 그런 새로운 디자인 중에 하나고요. 얘는 꽃 16번입니다. 꽃 16번 사각 화분이고요. 사이즈는 넓이가 12, 높이가 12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정사각 화분이에요. 정사각. 이렇게 물구멍 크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굽다리도 이렇게, 네, 일체형으로 돼가지고 네, 떨어지거나 그럴 염려가 없고, 얘는 사이즈가 이제 조금 있는 편이잖아요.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무게감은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무게감은 있어서 있는데 이제 대형 그 뭐죠? 창, 아주 저기 중품 이상 되는 창 같은 거 아니면 모듬, 군생, 그 다음에 이제 합식, 그러니까 요런 거 할 때 적당한 요 사각 꽃화분이고요. 얘는 16번. 원래는 이게 하나에 3만원이에요. 3만원. 3만원인데 50% 할인해 가지고 15,000원에 예, 주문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전부 다 이제 이렇게 단품이 왔네요. 단품. 예, 단품이 왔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씩 주문을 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 화분인데, 이거는 조금 그 뭐라 그래요? <laughs> 제가 예전에부터 이 장미꽃 있는 화분 있잖아요. 장미꽃 있는 화분에 약간 사이즈가 있는 화분을 주문을 할까 말까, 주문을 할까 말까, 이제 기회가 되면 이제 주문을 하고 싶었어요, 사실은. 왜냐면 요 정도, 이거는 이제 화분이 사이즈가 좀 큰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제 큰 사이즈를 심을 게 있어야 또 화분을 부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사이즈 있는 뭐 창이나 이런 게 사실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주문을 안 했던 거죠. 마음에 들긴 했지만. 근데 요번에 이렇게 또 이제 장미 화분이 왔는데 모양이 약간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. 기존의 그 화분보다는. 그래서 기존의 거는 약간 원통형 요렇게 항아리 모양 이렇게 됐는데 얘는 밑으로 가면서 또 조금 약간 좁아지는 그러니까 이런 형태. 그리고 요거를 뭐죠? 개구리 다리라고 하잖아요. 저 이렇게 개구리 다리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디자인이 얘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장미 요렇게 이렇게 약간 다크한 분위기 있잖아요. 요렇게 이제 흑유 이렇게 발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크한 요런 분위기 되게 좋아하는데, 이 화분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, 이거는 이제 그 20번이에요. 꽃화분 20번이고요. 사이즈는 여기 넓이가 13. 13이니까 꽤 크죠. 이게 13이고 높이가 11, 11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원래 하나에 25,000원인데 또 50% 더 할인하네요. 이거는. 예, 해가지고 12,000원이에요. 50% 이상 할인되는 금액이네요. 근데 아니 이렇게 이런 화분, 이런 사이즈의 화분에 이렇게 뭐 꽃 화분을 이거 어디 12,000원 주고 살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우암도에만이 가능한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조금 큰 창 있잖아요. 창들 아니면 뭐 군생들 뭐 이런 거 조금 그런 애들 이렇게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요거는 20번, 네, 20번 꽃화분 20번 화분입니다.
이제 우암도예 화분에는 꽃 화분 영상이 또 올라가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6월 29일 날 꽃 화분 41종이 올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6월 27일 날은 형 화분, 그러니까 형님이 만드신 화분, 네, 21종 있고요. 그 다음에 6월 26일에는 그 10개씩 10개씩 세트로 묶어 가지고 판매를 하시는 그 화분 세트가 있어요. 그 되게 가성비 좋고 이제 저렴한 화분들을 모아 가지고 사장님이 세트 화분을 만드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 세트 화분이 10종이 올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6월 23일에는 또 이제 꽃화분 40종이 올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6월 21일에는 물레 화분이 또 37종이 올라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주문하시기 편하게, 예전에는 왜 전부 다 1번부터 뭐 120번까지 쭉 이렇게 촬영을 하셨잖아요. 근데 이제는 사장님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구매하기 좋으시라고 꽃화분 따로, 그 다음에 형님이 만든 화분 따로, 그 다음에 세트 화분 따로, 그 다음에 이제 물레 화분 따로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셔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주문을 하실 때는 꽃 화분 몇 번인지, 아니면 형 화분 몇 번인지, 아니면 세트 화분 몇 번인지, 아니면 뭐 꽃 화분 몇 번인지, 이렇게 뭐 물레 화분 몇 번인지 이렇게 해서 주문할 때 그렇게 주문을 해주시면 네, 좋을 것 같아요. 네. 네, 오늘은 이렇게 우암도예 화분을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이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우암도예에서 화분이랑 흙이랑 협찬을 이제 받고 있는데, 제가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한 번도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제주도에 있다는 이제 특수성 때문에 이제 나눔을 하기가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하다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나눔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, 제가 이제 화분으로 다시 나눔을 하기는 뭐 이렇게 좀 복잡한 과정이 있어요. 그래서 화분이 아닌 제가 우암도의 흙으로 나눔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영상을 제가 이제 찍을 때, 협찬 영상을 찍을 때 우암도의 흙을 10kg짜리를 한 분을 선정을 해서 제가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부터 댓글 참여를 해주시는 분, 네, 이 영상에 댓글 참여를 해주시는 분 중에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한 분 선정을 해서 네, 우암도에 10kg짜리 네, 흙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그래서 여러분들 그 우암도예 화분도 애용 많이 해주시고요. 흙도 많이 애용해 주시고, 그리고 제 영상에 댓글 참여도 많이 하셔가지고 네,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자, 이렇게 해서 우암도예 화분 소개시키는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